포항시도 AI 생태계 조성을 위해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AI 시대가 다가오면서 우리의 산업과 일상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할까요? 조재한 기자가 영국의 사례를 중심으로 취재해봤습니다.
AI 시대는 미국과 중국이 양강 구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뒤를 이어 딥마인드, 암 등 세계적 AI 반도체 기업을 배출한 영국이 3위권으로 평가받습니다. 영국에서도 런던은 세계 인재풀과 금융자본이 집중된 곳으로 국가적 투자 확대와 함께 AI 혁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고 있는 중심지입니다. 지난 7월 컴퓨트 로드맵과 AI 연구 인프라 계획과 함께 2030년까지 20억 파운드, 약 3조 8천억 원을 투입하는 정부 발표가 있기도 했습니다. AI를 국가 성장 동력으로 삼기 위한 것으로 UK AI 태스크포스를 출범했고 해외 인재 유치를 위해 이주비는 물론 최대 5년의 연구비 등 파격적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They're also not aiming to relocate thousands and thousands of researchers with this. It's really trying to find those top, top, cream of the crop, most well-renowned experts in their field to come to the UK. So perhaps less than 100 people in total.
정부 지원으로 올해 초에는 런던 중심부에 AI 허브가 문을 열었습니다. 현재 30개가량의 스타트업이 입주해 대학 등 연구기관과 협력하고 정부나 민간 업체와 사업을 하며 AI 생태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I also think that a lot of UK entrepreneurs previously were moving to the US and that was the end goal, whereas now there's a much bigger identity in Europe. We're all feeling quite competitive. We're all feeling like we can create a really good startup culture within the UK and actually be successful.
AI는 크게 세 분야로 나눕니다. 디지털 콘텐츠를 만드는 생성형 AI와 현실 세계에서 움직이며 인간과 상호작용하는 physical AI, 데이터 센터, 반도체, 컴퓨터 인프라처럼 AI 기반을 만드는 인프라 컴퓨트 AI입니다. 세 분야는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핵심 기술로 세계 각국이 선점 경쟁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영국은 산업혁명으로 기계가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는 시대를 가장 먼저 열었습니다.
적인 느낌을 주며 다양한 장소에.
이제는 단순 노동 기계를 넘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이는 AI 시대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MBC NEWS 조재한입니다.